우마공을 네이버 외의 플랫폼에서 운영할 계획이 있으신가요?
일단 우마공은 네이버 카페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네이버 카페라는 좋은 플랫폼을 굳이 버리고 싶진 않고요. 대신에 네이버 카페에서 해결하기 어려운 것들이 좀 있어요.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홍보와 구인구직은 네이버 카페에서 최적화되었다 하기에는 조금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카페에서 하기에는 오히려 불편한 것들을 바깥으로 끄집어내서 플랫폼을 운영한다면 회원분들께서도 즐거운 카페 활동하시고 정보 활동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디비도 그런 저희의 생각 중에 하나이자 시작이라고 생각해요, 저도.
아. 우마공 플랫폼화의 첫 단추를 꿰었던 게
음.
네.
잇스테이크님이 개발해주신 디비였죠.
애플님.
네네네.
마인크래프트의 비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특히 한국.
생방송 플랫폼들에서 스트리머분들도 많이들 하시고 해서 좀 연령대가 올라간 것 같아요. 많이 어리게 플레이했던 친구들도 나이가 올랐고, 그래서 발을 들인 사람들을 좀 더 깊은 마인크래프트 세계로 끌어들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드 플레이라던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redstone 회로 같은 걸 건드릴 수 있게 좀 그런 사람들을 끌어들이면 충분히 좋은 미래가 있지 않을까.
제이의 전성기.
음. 좋은 명언이네요. 역시 마인크래프트 유튜버.
<laughs>
저 역시 제이의 전성기가 도달할 거라고 굳게 믿습니다.
요새 눈여겨보고 있거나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되는 유저가 있나요?
어 저는 어떤 분들을 뽑게 되면은 되게 실례일 것 같은데요. <laughs> 일단은 최대한 언급을 피할게요. 제가 주로 보는 게시판들이 있습니다.
유
일단 건축 게시판 되게 많이 둘러보고요. 뭐 맵 게시판이나 플러그인이나 개발 게시판 둘러보긴 하는데 제가 지식이 없다, 지식이 없다 보니까 시각적인 효과들 위주로 보는 편이고, 그리고 하시는 분들 보면서 되게 감탄하고 즐거워하는 게 또 제 카페 활동의 일부기도 하거든요. 그런 과정에서 뇌리에 깊게 박혀있던 회원분들은 항상 기억하고 있으니까 설렘 갖고 혹시 나도 생각하시면서 활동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너무나 잘하시고 계셔서 그 많은 분들 중 한 명을 꼽을 수가 없으시다는
어.
네.
말씀이시네요. 어.
그쵸.
<laughs>
한 분을 꼽아버리게 되면 한 분께도 신뢰가 될 수 있고 안, 안 뽑히신 다른 분들께도 <laughs> 괜히 신뢰가 되니까요.
그쵸, 그쵸.
우마공을 이용하는 모두가 다 최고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모두가 주인공이죠.
전현수가 실제 이름인가요?
네, 물론 실제 이름이고요. 제 학생증 같은 것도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민트맛 초코가 좋나요? 민트맛 치약이 좋나요?
민트맛 초코는 먹을 수 없지만 민트맛 치약은 먹을 수는 있잖아요.
네? 제가 잘못 이해했나요? 민트맛 초코를 먹을 수 없고 민트맛 치약을 먹을 수 있다고요?
민트맛 초코는 성립해서 안 되는 존재이기 때문에 먹을 수가 없고요. 그나마 실제로 있기 때문에 먹을 수 있습니다.
아, 양치하면서 실수라도 먹을 수 있기
아.
그렇죠.
때문에.
그렇죠.
그럼 토 나오던데.
근데 민트맛 초코가 돼버리면 사실 초코가 아니라 민트 아닌가요?
초코맛 민트는 초코, 초코고 민트맛 초코는
그래서 질문 질문이 이렇게 들어왔어요.
<laughs>
저 그대로 읽은 것뿐이고요.
<laughs> 어.
네. 함정 함정 질문이었네 그냥.
그러게요. <laughs>
민초, 민초 만세, 민초 만세.
오늘부로 무쌍인생님은 관리진에서 <laughs>
아.
네.
퇴직 사유 민초단.
우마공 운영진 중에서 누가 제일 가장 제일 잘생겼다고 생각하시나요? 라는 질문이 있거든요.
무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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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쌍.
네, 저는 외모 순위에서 빠지겠습니다. 자신 없거든요.
매니저님 기대하겠습니다.
아니지, 매니저님이 제일 잘생긴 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
일단 제가 외모를 판단하는 거는 말도 안 될 것 같고요. 일단 저부터가 외모가 별로입니다.
에?
그래서 감히 제가 평가드릴 수 없을 것 같고.
잘생겼 에이 에이.
에이.
제일 잘생긴 분이 천수님이에요.
현수님 진짜 잘생겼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현수님은
가서
일억이에요?
조각미남이에요, 여러분들.
진짜.
제가 실제로 한 두 번 정도 봤거든요. 조각미남이에요, 여러분들.
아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제발 이러지 마세요. 제발.
예. 예.
카페가 팔릴 걱정은 없어도 되겠죠?
그럼요. 카페를 팔 수 없게 제 손, 제 발 다 묶어놨고요.
음.
운영진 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계약서상으로 제가 함부로 카페를 매각할 수 없게 되어 있어요.
식사는 어떻게 하세요? 아 손발을 묶으셔서 식사를 또
아.
아 너무 재미가 없는데요.
너무 너무
<laughs>
넘어갑시다, 거참. 잇스테이크 님한테 질문해야 될 것 같은데, 관리팀, 기술지원팀은 우마공 디비하고 우마공 서버도 있던데 그것들 왜 운영하는 게 있나요? 또 팀에 들어가고 싶은 사람은 다음 채용까지 기다려야 하나요?
어 일단은 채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매니저님하고 이제 여러 스태프분들이 이제 인력이 부족하다 느낄 때 거기에 대해서 수시로 채용을 하고 또 정기적으로 채용하는 부분도 있고요. 저 현재 운영하는 서비스는 그 두 가지가 전부인 것 같아요. 하지만은 이제 앞으로 지금 준비하고 있는 서비스들을 개발하고 있는 서비스들이 많기 때문에 아까 앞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기대 많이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대표님, 점심 추천해 주세요.
네네네네. 어.
<laughs> 아 너무, 너무, 너무
맞아.
돈까스?
우수 베스트 건축물처럼 시스템에서 우수 베스트를 뽑을 계획은 없으신가요?
아, 개발적인 부분에서 말씀이시죠? 어, 이 사항은 이 초만 기다려주세요.
스웨덴의 모장 게임 제작사에서 제공하는 마르쿠스 페르손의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세계로 떠나 느낄 수 있는 신나는 모험. 건설가가 되어 직접 아름다운 건축 예술도 발휘해보세요. 자유도가 무궁무진한 디지털 레고 게임 마인크래프트. 가까운 디지털 상점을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답, 답변 드리자면 매달마다 시상하는 제도가 이달의 건축밖에 없지만 추후에는 민수님과 파차님을 필두로 해서 이달의 자료 심사를 개최할 예정이기도 하니까요. 개발자분들께서는 기다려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서버 홍보를 왜 금요일마다 하나요?
서버 홍보 요일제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금요일은 서버 홍보 요일제에 등록되지 않은 서버들을 위한 홍보 요일이고요. 다른 서버들 같은 경우 그 중에서도 커뮤니티 인원수가 이십 명을 넘거나 동시 접속자 수가 열 명을 넘어간 서버의 경우에는 서버 홍보 요일제에 등록하셔서 매주 이틀씩 홍보하실 수 있으십니다.
잇스테이크님은 씹덕인가요?
네?
씹덕인가요?
어 그거를 제가 직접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 애니메이션은 잘 안 봐요.
저는 대놓고 십적입니다.
대단하시다.
훌륭하시군요.
아, 저는 감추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대놓고 다닙니다.
안녕하세요. 십덕입니다.
혹시 매니저님 펩시파인가요? 코카콜라파인가요?
코카콜라를 좋아합니다.
저 코카콜라, 코카콜라, 코카콜라.
어떠 어떠한 파이십니까? 코카콜라 여기도 코카콜라?
아니요. 펩시. 펩시가 좀 더 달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콜라 좋아하시는 분들은 탄산 때문에 이제 펩시가 탄산이 빨리
펩시.
톡 쏘는 맛이죠.
떨어지니까 콜라에 탄산이 다 빠지기 전까지 마시지 않는 게 저는 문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건 맞는 말이네요 진짜.
우마공 유튜브 채널이 있던데 정확히 어떤 것들을 올리는 건가요?
현재까지는 뭐 알티엑스에 대해서 홍보하는 영상이나 엉클님이 주최하셨던 겨울방학 이벤트 서버에 대한 영상이 올라와 있거나 네모김밥님과 다른 운영자분께서 해주신 정보 영상들을 연재하고 있었고요. 우선 유튜브 채널에 많은 올-, 영상이 올라와 있지는 않지만요. 여러가지 정보나 미적인 건축물 영상들이나 서버 플레이 영상들이나 재미있는 경험을 선사해드릴 수 있도록 준비해보겠으니 지금은 다소 인력이 부족해서 여러가지 시도를 많이 하고 있지 못하지만 저희가 포기한 사업은 아니니까 유튜브 채널을 꼭 부흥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목소리는 전현수님 목소리가 맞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굳이 제가 프로토스 목소리를 하겠다고 해서 음성 변조를 조금 하긴 했습니다.
음.
매니저님이 혼자 다해요. 사랑해요.
전 아니에요.
음.
<laughs>
와.
매니저님은 연애를 하시나요?
아니요.
모태, 모태솔로인가요?
그렇습니다.
질문 기간을 십 일로 단축하면서 많은 분들의 참여를 장려하기 위해 추가로 베스트 질문 이벤트를 진행하였는데요. 지금까지 답변한 질문 중 여기 계신 분들과 함께 베스트 질문과 재치 있는 질문을 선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님께 총 세 가지의 질문을 드릴 건데요. 질문을 준비해 오신 분들께서는 질문을 해주시면 됩니다.
팬으로서 애플님께도 개인적으로 질문드리고 싶었던 것들이 몇 가지 있었습니다. 먼저 드리고 싶은 질문은 혹시 가장 기억에 남으시는 마인크래프트 버전이 무엇일지 궁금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옛날에 그 모드들이 한번 일 점 칠 점 십 버전에서 길게 정체됐던 적이 있잖아요. 그래서 일 점 칠 점 십 버전이 가장 기억에 남지 않나. 그리고 제가 또 군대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했던 시리즈의 버전이 일 점 십 점 십 버전이기도 했고
그쵸.
뜨거워.
되게 긴 시간 동안 저기서 안 넘어갔던 것 같아가지고.
다음 질문 드릴게요. 보통 혼자 플레이하시는 여- 일상을 많이 찍으시던 편인데 요즘에는 고정 멤버와 방송하시는 일들이 많이 늘었어요. 혹시 이유가 있을까요?
네네네.
맞아요.
아, 그건 사실 약간 반항? <laughs> 반항 같은 건데 사람들이 자꾸 이제 멤버들의 근황을 물어보더라고요.
아, 반항.
같이 안 하니까.
아, 네.
그래서 그거 대답해주기 귀찮아가지고 <laughs> 그냥 근황 안 물어보게 보여주겠다, 어떻게 살고 있는지. 그래서 같이 다시 찍어본 거였어요.
아.
마인크래프트 나름 굉장히 극초창기 유튜버시잖아요.
네네네.
그러한 마인크래프트 유튜버로서 이것 하나만은 나의 장점이라고 자신 있게 소개하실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언제 적었는지도 기억이 안 나는데 유튜브 채널 정보에 "빵빵 터뜨리는 웃음은 아니더라도 보고 있으면 즐거운 영상을 만들겠다."라고 적어 놨었어요.
네.
그래서 게임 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다른 일 하시면서 뭐 옆에다가 틀어두기 좋은 영상, 힐링 타임용 영상을 만든다가 약간 좀 제 장점이라고.
아.
질문 드려도 될까요? 애플님이 진짜 제일 부러운 게 멘탈이 강하신 거예요. 저는 이제 약간 멘탈이 쿠쿠다스처럼 바스슥하거든요. 좀 비결 좀 알 수 있을까요?
아 근데 저도 옛날에는 막 맨 처음 시작했을 때 막 악플 같은 거 하나에 막 울고 그랬던 것 같은데 '왜 그런 행동을 할까 그 사람이?'
오.
약간 좀 원인 분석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거 하면서 좀 머리가 식더라고요.
아.
예 그래서 그 상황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려고 하다 보면 괜찮아진 것 같아요.
머리를 채워
네 그래서
루다스님 질문 있지 않으셨어요?
질문 드릴게. 지금 하고 계신 컨텐츠 거의 끝나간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 modpack 홍보도 할 겸 해서 혹시 tutorial pack 제가 만들어둔 게 있거든요.
아하.
<laughs>
그거 가지고 컨텐츠 하나 제작해 주실 수 있을까 해서 그 부분을 질문 드리고 싶거든요.
사실 이제 이 다음 시리즈는 모드 관련된 걸로 하려고 하기는 했어요.
음.
네.
타이밍 좋다.
그쵸.
<laughs>
근데 이게 암만 봐도 이제 요즘 modpack이라고 해서 나오는 것들이 대부분 다 막 모드가 백 몇 개씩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제가 만들어 놓은 거는 그런 하드코어한 modpack들이 아니라 요 최근에 계속해서 사는 모드가 또 방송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시작만 하고 끝을 못 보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제가 그분들을 위해서 튜토리얼 형식으로 만든 팩이거든요.
음. 네네. 음. 어.
컨텐츠성이 그렇게 많이 있는 건 아닌데 단기간에 빠르게 배울 수 있도록 제가 퀘스트 형식으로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도 혹시 가능하실까 해서요.
마침 근데 제가 또 하려던 게 최근에 막 마법이라든가 여행 이런 쪽 모드를 한번 했었어 가지고
음 맞아요.
아,
기계 모드를 하려고 생각 중이었거든요 원래.
저도 질문 하나 할게요. 사실 우마공도 그렇고 애플님도 그렇고 아까 말했지만은 일 세대 유튜버로서 이제 오래 활동하셨잖아요.
어.
그래서 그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거? 그런 시리즈라도 있으신지 싶어요.
뭔가 아 딱 하나만 고르기 약간 좀 애매한 것 같고 두 개 있는 것 같아요, 두 개.
아.
네. 시청자분들이 항상 이제 제 옛날 얘기할 때 지구멸망 모드라고 극한의 상황에서 땅속에서만 살아남아야 된다는 그런 좀 더 하드해 보이는 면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좀 저도 재밌게 즐겼었던 것 같고 그 시리즈가 많이 하진 않았던 것 같은데 유독 기억에 남고 그다음으로 했던 이건 뭐야라고 그냥
음.
네, 맞아요.
조그만하게 제가 좋아하는 기계 모드랑 마법 모드 같은 거 섞어서 진행했던 시리즈가 있었어요. 그게 제 유튜브 시리즈에서 가장 길게 영상을 올렸던 육십 화를 올렸던 시리즈였기도 하고, 여러 가지 제, 제가 좋아하는 모드들을 사람들한테 보여줄 수도 있어서 그게 좀 마음에 드는 시리즈였던 것
아.
아.
같아요.
그러면 이제 제가 질문을 하나 할게요. 저는 솔직히 이제 음 애플님을 옛날에는 알고 있었는데 사실상 그렇게 많이 안 봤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질문은 그게 아니고요. 질문이라기보다는 하나의 제안 같은 건데요. 나중에 애플님과 같이 우마공 이벤트 콜라보 이벤트를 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제안입니다.
어.
예. 왜냐하면은 이제 우마공이랑 이제 제가 아까 전에 처 했던 질문 중에 애플님이랑 무슨 교류를 하고 있냐라는 질문을 했잖아요. 딱히 없었기도 하고 이제 적극적으로 그런 게 없었단 말이에요, 요즘에. 없는데 그런 걸 함으로써 이제 좀 회원분들도 제휴를 했구나 이런 식으로.
네네네.
어 매니저님 괜찮죠?
네, 저는 좋죠. 그
일단 그 점에서 딱히 안 할 이유 같은 건 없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게 언제가 될진 모르겠지만 나중에 <laughs> 네.
연락 주시면 제가
네, 좋네요.
감사합니다.
여기 모임분들께서는 우마공에서 각자 맡으신 여러 분야가 있을 텐데 삼십만 회원분들께 바라는 점이 있다면 자유롭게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질문은 질문 게시판에 해달라거나
그러니까 좀 제발 질문이 있으면 그거를 질문 게시판에 해달란 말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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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
제발.
그 기본적인 부분이죠.
제일 반응을 격하게 보이신 루다스님 먼저 이야기해 보시겠어요?
저희 우마공 측에서도 정보 전달 커뮤니티로서 어떻게든 제대로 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부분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먼저 카페에 확인을 하신 다음에 질문을 해주셨으면 해요. 제발 먼저 확인을 하신 다음에 질문을 해주시고요. 어떠어떠한 전조도 없이 그냥 문제가 있으니까 해결을 해주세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세요. 저희는 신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무엇을 했고 어떤 행동을 했는지 그 부분도 알아야 되고요. 오류가 있으면은 오류가 생길 때마다 로그가 생겨요. 그 부분도 첨부를 해주셔야 저희가 제대로 된 답변을 해드릴 수 있거든요. 꼭 오류가 있으면 그 오류 내역을 첨부를 해서 질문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질문글을 올리시고 삭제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이제 이거는 질문에 답변을 드렸는데 지워져서 슬픈 마음도 있지만 무엇보다 여러분 뒤에서 이제 입문하시려는 분들이 여러분들이 올리신 질문을 토대로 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지기 때문에 답변을 받으셔도 그걸 삭제를 안 해주셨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제발 홍보는 홍보 게시판에, 구인은 구인 게시판에. 마음이 아파요.
잇스테이크님은 그러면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
네. 지금까지 스태프분들이 이제 회원들 그 분들께 바라는 점을 많이 얘기해 주셨는데 저는 우마공이 지금 이렇게 많은 회원분들이 있어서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해요.
음.
먼저 일단 감사를 표하고 싶어요.
맞아요.
음.
네, 진짜로. 왜냐면 우마공이라는 것이 저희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라 회원분들이 글을 써주시고 홍보든 구인구직이든 뭐든 상관없이 글을 써주시고 댓글 다시고 활동해 주시니까 있는 거니까. 그리고 어떤 뭐 마크 정보 글이나 굳이 꼭 마크에 관련된 글이 아니라도 좋으니까 자주자주 들려주셔서 글 써주시고 또 댓글도 많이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좀 활발하고 활기찬 커뮤니티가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그리고 제가 만든 우마공 디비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슬슬 이 토크쇼를 마칠 시간이 되어가는 것 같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매니저님 말씀 후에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쉽다.
회원분들께서 계셨기 때문에 우마공이 있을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회원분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재미있는 마인크래프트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마공 삼십만 회원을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에이엠에이 토크쇼 진행을 맡은 호스트 네모김밥 이었습니다.
전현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 와우.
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원분들 감사드려요.
수고하셨습니다.
삼십만 명.